입니다. 이게 제가 이곳에 오면 항상 하는 의식행위가 있어요. 이게 립스틱을 바르고 이쁘게 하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좀 빨간색을 발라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바르고 들어가야 됩니다. 오늘 원래 옷도 되게 좀 화사하고 이쁘게 입어야 되는데 대충. 네. 어, 오늘은 어떤 말을 들을지 참 기대가 되고 이제 오늘 하루 종일 눈치 보면서 이제 눈치를 보면서 있어야 돼 옷을 이쁘게 입고 자지 않아서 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완벽한데 빨리 나와 <laughs> 빨리 그래 그래 저기 어왜왜왜 배하연을 찍고 말리아를찍어 어? 아니야 뭐라 트로트하고 그래. 현역 가왕하고 틀려 어? 저기 뭐지 현역 가왕에서는 응. 저기 저기 전유진이 됐잖아 오유진? 아니, 천아이 숨어 m 그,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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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 l so rock. I don't know. I don't know. I d o 숨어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 o 하 t know. I don't know. I d o n 보이냐? 어이흥분뭐보아이 보이지 그럼 아니 그새 염색했는데 또 보이냐 이 말이지 염색을 명절쯤에 했잖아 지그 응. 응. 그럼... 아직 보름을 안 됐지?

인트로 어땠어요? <laughs> 색다르게 한다고 했는데 뭐 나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도 좀 그런 기회가 있고 스토리가 있으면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고기보다는 이게 좀 땡겨가지고 집에 불닭볶음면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이거를 갖고 찍어본 적이 한 번도 없잖아요. 그래서 핑크색, 핑크핑크한 거. 바지도 그래서 핑크 바지 입고 <laughs> 깔맞춤. <laughs> 그래서 이거를 좀 끓여볼게요. 면이 되게 조금이구나. 두 개는 먹어야 되겠어. 하고 이게 이제 로제 로제잖아요. 로제 떡볶이. 그래가지고 치즈도 나중에 체다 치즈를 같이 하려고 갖고 왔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끓이고. <laughs> 이게 정말 깔이 제대로야 색깔이 둘이 똑같아 여자는 역시 핑크를 입어줘야 돼요 엄마 말대로 <laughs> 그렇게 하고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혹시 영상은 뭔가 이렇게 끓이면서 하는 게난것 같아 시간을 많이 소비하죠 처음 먹어봐요 불닭볶음면 맛이 어떨지 기대돼 아우, 쟤는 왜 저렇게 울어? 고양이, 아우... 음, 이런 맛이구나. 엄청 쫀득거리고 엄청 치즈맛이 많이 나요 <laughs> 뭔가 슬슬 매운게 올라온다 짠! 구, 구독자님들은 집에서 어떠세요? 부모님한테 잘하고 가족들한테 잘하세요? <laughs> 저는 솔직히, 이게 막, 뭐랄까, 우리 집에 딸이 있인데 아무튼 뭐, 딸만 두리고, 엄마랑 이제 해갖고, 딸, 여자 셋이어서, 셋이어서, 이렇게 뭔가 죽세가 잘 맞고, 재밌게 잘 놀고, 어디를 잘 다니기는 하는데, 이렇게 뭔가 가까워져서, 엄마와 이렇게 자주 만난 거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요즘은 요즘은 이제 내 저의 일가가 하고 아, 약속 있으면은 저녁에 뭐 이렇게 저녁 먹고 주말에는 대부분 이제 엄마랑 같이 많이 보내요. 그래가지고 평일에 아, 주말에 이제 엄마 데리러 가고 데리러 가서 어디 근교를 가거나 막 해. 하고 나서 이제 어느 순간 내가 나이를 들고 엄마를 보니 엄마가 많이 엄마도 이제 세월이 흘렀으니까 엄마도 많이 나이를 먹고 나도 나이를 먹고 그래서 어렸을 때는 또 생각이 잘안 나는데 요즘 나이 들어서 이제 엄마를 보면 이제 엄마도 나이가 있으니까 몸이 안좋은 얘기 제일 많이 하는 얘기는 흰 머리 엄마가 뭐 외모에 옛날부터 관심이 많아가지고. 흰머리를 되게 이제 흰머리를 힘들어해요. 그래갖고 흰머리 염색 맨날 거의 요즘 근데 뭐 그렇게 자주 같이 있는 건 아니니까 같이 있었으면 아마 보름에 한 번씩 계속 해 계속 염색을 해줬을 텐데 같이 있는 게 아니니까 이제 맨날 이렇게 뭐 보름에 한 번씩 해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 1 년에 한 여섯 번, 7 번은 내가 해주는 것 같아 요 염색을 완 뭐, 완벽하고 그래 엊그저께부터 이제 그렇게 계속 파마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파마를 하는데 머리가 많이 손상되고 하니까 미장원 가서 머리를 파마를 해도 머릿결이 뭐 별로 안 좋아서 파마 컬이 안 나오니까 요즘 또 미장원도 단가가 비싸고 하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하고 싶어 하더라고 엄마가. 그래서 집에서 한번 머리를 해줘 본 거예요. 그게. <laughs> 근데 <laughs> 재밌었어. 나는 원래 뭐 이렇게 해주는 걸 좋아하니까 머리 염색 계속 하고 파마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이제 생각해 보면은 그냥 이번에는 몰라. 이이 영상에 엄마가 나와서 그런가 뭔가 부모님 얘기, 엄마 얘기로 이렇게 계속 하게 되는데. 어렸을 때는 내가 이제 태어나서 엄마의 보살핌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느 순간 나이가 들으니까 나도 그렇고 엄마도 나이를 들으니까 이제 이게 바뀌었어 역할이 거꾸로 된 거지. 그래서 내가 이제 뭐 옆에서 그런 견말을 얘기처럼보살필순 없지만 어쨌든 뭔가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있으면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나면 조금이라도 더 자주 보는 게 좋고. 어 뭔가 해줄수 있는 게 있으면 해 주는 게 좋은 거 같아요. 그게 20대 때, 30대 때막 이런 거는 그런 거 생각 잘못못 했었는데 이제 나이를 나도 먹었으니까 이제 그런 생각들이 점점 들고 그걸또 지금 아니면은 언제 또 뭐든지 기회가 있을 때 해야 되는 거잖아요. 내가 또 언제 어떻게 바빠질지 모르는 거니까 여유가 있을 때그니까 틈이 날 때마다 이렇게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많이 굴고 있는데 하고 나면 뿌듯해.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머리 많이 해주고. 요즘에는 1인 가족도 많고, 결혼해도 애를 안 낳는 가족들이 많잖아요. 근데 요즘 세상에 진짜 가족만큼 때 단짝이 어딨어. 가족, 가족이 진짜 그야말로 가족인 거지. 내가 옛날에 가족 어렸을 때부터 가족 가족 가족이란 단어를 들으면 그냥 울타리, 그냥 그룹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는 그런 의미를 떠나서 진짜 그냥 그런 말들이 괜히 있는 게 아니지 나의 모든 거를 보여주고 내가 모든 거를 희생할 수 있고 그래도 하나도 아깝지 않고 뭐 그런 마음이 절로 드는. 그런 그런 거다. 그런 건가? <laughs> 그런 거 같아. 그래서 뭐 보답을 따지지도 않고 남을 만나면 뭔가 남이 나한테 를뭘해 주지 않으면 내가 해 줬는데 해 주지 않으면 서운하고 나의 뭐 깊이가 적다 막 이렇게 하는데 가족은 뭐안해 줘도 그만. 가족이라는 게 그건 거지. 그거야, 그거. 남은 언제든지 그냥 헤어지면 그만이지만 가족은 헤어질 수 없으니 나쁜 일이 있더라도 그냥 약간 그걸 그냥 꿍하에 있던, 생각을 하고 있던, 기분 나쁜, 뭐나 혼자 가만히 있던 거 아니야. 어쨌든 시간은 흘러가. 근데 시간이 흘러가면 남은 어쨌든 멀어지게 되어 있는데 가족은 멀어질 수가 없어. 그래서 그냥 극복할 수 있는 거 같아. <laughs> 아닌가? 극복이란 말이 좀 웃긴데 하여튼 그런, 그런, 그런 흐름? 같습니다. 아, 그데뭐 햇소리를 이렇게 하고 앉았지? 두서 없이? <웃음> <웃음> 너무 두서 없다, 오늘. 미쳤나? 이렇게 머릿속에서 적절한 단어도 생각이 안 나고, 멋들어지게 말도 못하고. 아, 결론은 그냥 이런 멋들어진 말도 필요 없고 뭐 이렇게 복잡한 단어도 필요 없어 음 한마디로 가족이란 어뭐 생각 안 나는데? 머리를 쥐었자 <laughs> 가족이란, 가족이란, 가족이란 뭘까요? 의미는 알고 있는데 뭔가 멋진 말이 생각이 안 난다. 나의 모든 것을 줘도 아깝지 않은 사람? 미 가족. 음. 그게 가족인 것 같아요. 받는 것도 좋지만 주는 것도 좋고 줘도 아깝지 않고. 그치만 갯불 나는 주는 게 없어. <laughs> <laughs> 어, 너 엄마, 엄마는 언니한테 주는 게 없어. 어쨌든 주지는 않지만, 나는 그런 마음은 있어. 짠 그래, 당장 내가 많이 주지는 못해도 나중에 다 많이 줄 거야. <laughs> 오늘도 로또 샀어! 저번주에 2만원 되고, 이번주에 만원 돼서 그것도 바꿀 거니까 좀만 기다려. <laughs> 나한테도 부담이 아니고, 상대한테도 부담이 아니고, 꾸준히 할수 있게, 남이 됐던, 가족이 됐던, 그렇게 뭔가 나의 정성을 보여주면 좋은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도 옆에 누군가가 보답하고 싶거나 챙겨주고 싶거나 흔정이 쓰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적절한 선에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너무, 뭐랄까. 일주일에 원래 두개 정도가 맞는데, 그래도 일주일에 하나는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고요. 이번 주 내내 비 온다고 하던데, 우산 잘 챙겨서 다니시고, 다음 영상에서 도 만나겠습니다. 저는 이거 먹고, 공부. 공부? <laughs> 다음 영상, 아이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좋아요. 오랜만에. <laughs> 안녕!